리뷰 좋은 명절 선물 세트 팔 탄 쌍계명차 추천. 쌍계명차 큐브 우드 삼십오 피 세트는 선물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급스러운 포장과 다양한 차의 조화가 눈길을 끌며 특히 맛과 향에서 절대적인 만족을 제공합니다. 수국유자차의 달콤함과 지리산 국화차의 은은한 향이 조화를 이루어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또한 개별 포장된 구성품 덕분에 선물받는 이에게 특별한 기분을 선사하죠. 명절이나 기념일에 부담없이 주고받기 좋은 가격대와 함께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외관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선물이 됩니다. 배송 또한 신속하여 언제든지 필요한 순간에 빠르게 받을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쌍계명차 큐브 우드 삼십오 피 세트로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해보세요. 쌍계명차 클래식 티 박스 구 종 세트는 진정한 차 애호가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다양한 전통차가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어 매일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포장은 선물하기에 적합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도 뛰어나고 차의 깊은 풍미는 마시는 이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손님 접대나 특별한 날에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따뜻함을 전해보세요. 쌍계명차 왕의한차 궁중다첩 플러스 쇼핑백 선물 세트는 선물용으로 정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나무 박스에 담긴 육 종의 다양한 차는 정성을 담아 전달하기에 딱이죠. 여러 차를 골라 마실 수 있어 받는 분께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특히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줍니다. 다만 쇼핑백의 퀄리티가 아쉬운 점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따뜻한 계절에 어울리는 선물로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을 것입니다.